하루의 피로를 풀고 청결을 유지하기 위해 하는 목욕, 하지만 무심코 하다 보면 건강에 오히려 위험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단순한 위생활동 같지만 올바른 습관과 주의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몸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첫째, 물의 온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뜨거운 물을 선호하지만 지나치게 높은 온도는 피부 보호막을 손상시키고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켜 심장과 혈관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은 미지근한 3739도 정도가 가장 안전합니다. 둘째, 목욕 시간입니다. 오래 하면 더 좋다는 생각은 잘못된 상식입니다. 장시간 목욕은 오히려 피부의 수분을 빼앗고 탈수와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보통 1520분을 적정 시간으로 권장합니다. 셋째, 목욕 전후의 습관입니다. 공복 상태나 과식 직후의 목욕은 모두 위험합니다. 공복에는 저혈당 증세가, 과식 후에는 소화불량과 혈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목욕 전후에는 물을 충분히 마셔 체내 수분을 보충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넷째, 순서입니다. 갑자기 몸을 뜨거운 물에 담그기보다 손발부터 적셔 체온을 천천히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급격한 온도 변화가 혈관을 수축시켜 심근경색, 뇌졸중 위험을 높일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다섯째, 피부와 위생관리입니다. 강한 때밀이나 자극적인 비누 사용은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고 각질을 과도하게 벗겨내 피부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세정제를 사용하고 목욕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발라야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입니다. 고혈압, 심장질환, 당뇨, 임산부 등은 목욕 시 반드시 의사의 권고를 따라야 하며 증상이 있을 경우 혼자 장시간 탕에 머무는 것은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결국 목욕은 단순한 청결의 시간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돌보는 건강관리의 한 과정입니다. 올바른 습관을 지킬 때 비로소 피로는 풀리고 진정한 힐링의 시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